아, 오늘도 하루를 시작해볼까.
하루가 시작된 지는 좀 됐습니다.
근데 운동을 이제 끝내야 이제 하루가 시작하는 느낌이기 때문에 오늘 비도 오고 오늘 약간 옛날 지하 감성으로 훈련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운동 강도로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또 혼자 좋은 거 다 드시네요.
음, 요즘 이 수분 섭취 파트너잖아요. 물 먹으면 맛도 없고 해가지고 이렇게 좀 상큼하게 레몬 착즙 원액 백 퍼센트 유기농을 요즘 물에 자주 타 먹고 있습니다. 나는 원래 눈 뜨자마자 먹어. 눈 뜨자마자 물에 타서 공복에 먹으면은 대사를 엄청 빠르게 돌려주는데 도움이 돼.
타먹으니까 어때요? 괜찮아요?
상큼하고 약간 디톡스 되는 느낌도 있고 비타민씨가 많이 들어있다 보니까 몸에도 좋고, 여기에 과육, 껍질, 씨 이 세 가지를 통째로 넣고 갈았기 때문에 그냥 요거 자주 먹으면 건강해질 수밖에 없지. 바로 가보자. 이 상쾌함을 그대로 운동에다가 한번 녹여보겠습니다.
기가 걸려.
어, 가보자.
네? 오늘 어디
오늘 가슴을 할 건데 진짜 약간 전투적으로 목숨 걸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는 괜찮지 않을까?
음. 아, 아직도 자꾸 운동하지 말라는 댓글 많아가지고 도대체 가면 나 운동 하는 사람인데 언, 언제 운동하는 말이고 도대체.
넷, 다섯, 여섯, 열,
오케이. 얘를 좀 길게 늘린다 생각해봐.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몸통을 길게 늘린다 생각해. 셋, 넷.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중량을 다룰 때 이런 작용 반작용의 느낌을 좀 신경을 많이 쓰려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무게를 이렇게 밀린다고 하면은 내 몸 반대로 이렇게 뒤로 밀린다는 느낌을 가져가려고 노력을 많이 해. 중력에 의해서 내려오는 중량을 내가 그냥 그대로 받는 게 아니라 내가 반대로 반작용하는 힘으로 버티면서 밀려고 해야 훨씬 더 가슴에 이런 텐션이 크게 잡힙니다. 할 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수축 조금 더 천천히 풀어보자. 아홉, 천천히. 자, 여기서 호흡 다시 잡고 꽉 수축 더 세게. 오케이. <clears throat> 첫 세트는 내려서 한 삼 초 정도 정지해서 내가 여기까지 딱 내릴 거라는 걸 인지시키고 그대로 밀고 다시 내려서 정지하고 그렇게 한번 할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상부 승모근을 약간 받침 역할을 한다 생각하고 상부 승모근이 벤치에 세게 박힌 느낌을 계속 유지하면서 벤치 프레스를 하려고 노력해. 그래서 내릴 때도 받으면서 상부 승모근이 강하게 벤치를 이렇게 누르고 있는 느낌 느껴놓고 프레스를 시작하는 거지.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여덟, 아홉, 하나 더. 오케이. Good. 백팔십 가자.
이게 있잖아요.
어.
만남의 광장이 있다고 하시는
팔십, 팔십, 팔십. 팔십에서 거의 다 만나지, 웬만하면은. 하나, 둘, 셋. 오케이. 잘 되고 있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 많이 들어간다. 자, 엉덩이 힘줘서 한번 살짝 여기 박아놓은 상태에서 살짝 더 밀자, 살짝만. 네. 오케이. 하나, 밀면서 동시에 이렇게 하나, 둘, 셋. 오케이. 더, 더 들고. 오케이. 가자. 하나, 둘, 셋, 넷, 좀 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아직 떨어지네요.
서, 성수다, 성수.
계속 아직이 떨어지네 이게.
아, 땀이 왜 나나. 어, 비 와서 그렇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오케이.
하고 back off 하지 말고 바로 덤벨 넘어가자.
아, 네. 반갑습니다.
후. 오케이, 됐나? 오케이, 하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 그 인클라인 그걸로 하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확실히 좀 정도적이다.
오늘 주말 동안 집에서 알아야겠다. 하고. 오케이. 내가 이런 무게 저번에 할 때 알려줬지? 느슨하게 하면 안 된다고. 제압해야 돼, 제압. 순간적으로.
도로 제압하듯이.
어. 마음 낚이지 않는데, 이렇게 바로 무게랑 이렇게 교감하자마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리듬 살려서 열 개 가자. 하나, 조금 더 넓게, 넓, 깊게 내려. 오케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헤이. 라스트, 흡. 오케이. 칠십 할까? 띄워주고 하자, 칠십. 아, 다시 오지게 무겁네.
여기 센터 장, 장점, 층간소음에 걱정이 없습니다. 우린 일 층 센터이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덤벨을 던져도.
어, 덤을 던지라고 만들어 놓은 공간이다. 이제 이걸로 생, 생명의 위협을 좀 느껴야 되거든. 이걸로. 내가 항상 강조하지만 몸이 좋아지려면 그 생명의 위협을 느껴야 됩니다. 진짜. 하체 운동은 사람들이 보통 아, 오늘 죽었다 진짜 죽, 죽어라 해봐야지 보통 그렇게 많이 하거든. 근데 상체 운동은 그런 식으로 접근 안 해. 근데 상체 운동도 스쿼트 하기 전에 그 심장 쫄깃쫄깃한 느낌, 약간 간질간질한 느낌 이 들 정도로 해야 돼. 오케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에 힘을 너무 많이 뺐다. 이렇게 약간 심폐가 터질 것 같은 느낌이 나야 돼. 진짜 강도가 내려면. 됐나?
네.
오케이. 가슴 호흡 크게 채우고 누-, 누워래. 네. 형이 바로 손목 잡아줄게. 오케이. 오케이. 좋다. 하나, 둘, 셋, 넷, 나이스. 다섯, 여섯, 등 세 개, 일곱, 여덟, 두 개. 나이스. 아, 야, 좋다. 아, 또 좋네. 몸에 좋은 거 많이 들어가고 있는가 봐. <laughs> 아, 또 좋네. 한 번 더 하고 머신 넘어가자. 일반인 분들은 운동을 조금 본인 스스로 세게 끌고 가기 힘들면은 운동 일지를 작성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그냥 혼자서 내가 파이팅 해야지 한다고 해서 파이팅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잘. 그래서 좀 운동 일지 같은 거를 좀 체계적으로 작성하면서 본인이 그걸 좀 넘어서려고 하는 그런 게 있어야 좀 계속해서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까. 근데 이게 주변에 운동하고 있는 환경이 진짜 중요한 게, 진짜 운동 내가 하기 싫어서 와도 <laughs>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들 보면은 할 수밖에 없다. 자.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씨. 해야 한다. 그전에는 딸까, 그전까지는 약간 충격요법이라 하지. <laughs> 충격 빡 받아야, 아, 씨, 이렇게 했던 거지. 이 생각하면서 한다, 다시. 해이해졌을 때, 내 운동에 만족하고 있을 때, 그때 다 해야. 바로 손목 잡아줄게. 자신감 있게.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좋아. 넷, 나이스. 다섯, 좋다. 여섯, 힘있다. 일곱, 여덟, 두 개만 더. 하나 더. 어, 와, 씨. 힘 좋네. 그렇지. 꽉, 주먹 꽉 잡아라. 마지막 수축 갈 때. 오케이. 그립에 힘 세게 넣으면서 밀어봐. 오케이. 쥐어짜는 것만. 오케이. 몸 뒤로 밀리면서. 나이스. 오케이. 벌어지면서, 벌어지면서. 뒤로 넘어가는 모션보다 벌어지는 게 먼저 일어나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오케이. 벌어지면서, 그렇지. 나이스. 아이, 좋다.
여덟, 아홉, 열.
으야. 와. 라스트 하고 넘어가자. 어여. 하나, 둘, 하나 더. 밀어. 오케이.
이게 이런 방식으로 중량으로 때려 박으면은 펌핑 감도 물론 좋지만은 그냥 이 upper body가 전부 다 약간 두드려 맞은 느낌이나, 어, 지금 여기 막 두드려 맞은 느낌. 어딘가 매달려 있을 것 같아. 아, 이거랑 바뀐 것 같은데? 옆에랑? 약간 일으키면서 손 깊게 비워. 손 깊게 비워. 오케이, 좋다. 셋, 두 개만 더. 넷. 오케이. 형아, 무게 좀 줄여줘. 들어. 와, 오라고. 열다섯 개. 하나, 발생 누르면서 둘, 셋, 넷, 하나 더. 오케이. 아, 힘들다. 다음 주 되면 또 운동할 시간이 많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 바쁩니다. 이제 작년에 여의도 더현대에서 그 압도 팝업 스토어를 했었잖아. 감사하게도 역대 최고 매출을 달성해서 이제 이번에 신세계 센텀에서 또 팝업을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가지고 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일주일 동안 신세계 센텀 지하 이 층에서 압도 오프라인 팝업 스토어가 어, 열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부산 사시는 분들, 경남권에 사시는 분들 어, 시간 되신다면 한번 방문해 주시면은 제가 거의 일주일 동안 상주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저뿐만 아니라 뭐 여러분들 좋아하는 온라인, 그 다음에 강, 강민이, 그 다음에 뭐 성엽이 형, 그 다음에 지훈이, 주성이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다 같이 또 참여하러 오니까 귀한 발걸음 해주시면은 저랑 인사도 하고 어, 어깨동무도 하고 뽀뽀도 하고 <laughs> 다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지금 찢어질 것 같다.